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종합주가지수가 어제는 좀, 양봉을 크긴 했는데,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네, 갭하락으로, 네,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20포인트까지, 네, 20포인트까지 빠졌다가 지금 들어줬다가 다시 또, 네, 지금 20포인트 가까이 더 빠졌습니다. 오늘이 이제 4일 연휴를 두고, 네, 마지막 거래이기 때문에, 지금 그 중국의, 네, 그 폐렴을 유발시키는 그 전염병, 네, 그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불확실성이 조금 존재하기 때문에 미국 주식도 많이 올라오게 해가지고, 지수가 조정을, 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고점에서, 네, 지금 음봉이, 종합주가지수가, 네, 음봉이 좀 나오고, 양봉보다 음봉이 많은데 조금 기간 조정을 주고 있죠. 네, 엊그저께 음봉 나오고 어제 양봉이 좀 크게 나왔었는데, 제가 양봉이 나오면은 헤지를 걸으라고 했는데 또 미국 주식이 많이 안 빠져가지고, 또 헤지를 잘못 걸으면 안 되니까, 네, 걸지 말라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어제 헤지를 양봉 나와가지고 오늘 좀 빠질 것 같아가지고 조금 걸었었어요. 네, 걸어가지고, 아까 빠질 때, 네, 매도를 했습니다. 또 그래가지고 70만원, 27% 수익을 보고 75만원, 네, 75만원을 수익을 봤네요. 그리고 화천기계를 오늘 매수를 3,000원에 하라고, 네, 했는데, 3,000원에 딱 잡으려고 해가지고 10원 차이로 안 잡혔어요. 10원 차이로. 3,010원 찍고 3,320원까지 10%가 올라갔었는데 10원 차이를 못 잡았습니다. 물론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매수를 걸어 놓으니까, 네, 잡을 수가 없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10원, 20원, 30원 차이 이 정도는 본인이 유도리 있게, 네, 매도도 그렇고 매수도 있고 그렇고, 네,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저는 아침에 3,040원에 잡아가지고 120만원 정도까지 먹었었는데 절반 분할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53만원만 챙기고 나머지는 안 챙겼는데 다시 지금 내려왔습니다. 중간 정도 내려와 있어요. 어제 그저께는 중간에 다 팔아버렸는데 3,500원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청 먹을 건데, 근데 별로 못 먹었거든요. 오늘은 좀 많이 먹어보려고 반을 남겨뒀더니 또 오늘은 안 올라가고 또 빠지네요. 그냥 120만원 먹었을 때 전부 정리했으면은 오늘 수익이 한 200원 되는 건데, 그래서 현재 수입이 127만원 정도, 128만원 정도 됩니다.
주식이라는 게 그래요. 더 먹으려고 하면 빠지고, 좀 이것만 먹고 챙기면 더 가고, 네, 그걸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뭐 아무리 고수라고 해도 그걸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는 건데, 그게 상당히 매도가 어렵다고 하잖아요. 매수보다. 네, 매도를 잘해야 진짜 고수라고 하지만은 아무리 매도를 잘하려고 해도, 네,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수익을 내고 매도를 하면은, 네, 잘한 거라 이렇게 생각하면, 네, 되겠습니다. 아, 가는 건 잘 가는데 안 가는 건 잘 안 가죠. 네. 케이프가 3,000원을 통과했네요. 네, 이 케이프도 되게 안 갔잖아요. 다른 거 다 가는데 안 갔습니다. 2,000원대에서. 한번 가기 시작하니까 지금 50% 수익을 줬어요. 2,000원에서 50%. 언제까지 갈런지는 제가 1차 3,000원까지는 간다고 했는데, 예, 전고점까지는 왔습니다. 2차 고점은 이제 미지수예요. 2차 고점은, 네, 6,000원까지 갈지 만원까지 갈지 그건 모릅니다. 아, 그리고 그 승일이라는 게 있어요. 승일. 승일이라고 그것도 안심종목이 제안했던 건데, 진짜 오래 안 갔습니다. 회사는 좋고 엄청나게 좋았는데, 제가 이거를 작년 5월달부터 봐왔던 거거든요. 5월달, 6월달부터 봐왔던 건데, 지금 인자 갔잖아요. 인자 가는데 자그마치 10개월 정도, 예, 10달을 기다린 거예요. 10달 만에 가는 거예요. 거래량 없다가. 그래, 거래량이 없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했죠. 결국에는 기다리면 가긴 갑니다. 10달 기다렸으면 지금 오늘까지 수익이 40%, 30% 정도 수익이 났네요. 30%. 네. 그 손실 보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 매수해놓고 오랜 시간을 기다리더라도 수익이 나면은 손실 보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많이 기다려봐야 1년 안쪽이니까 1년에 30% 수익만 나도, 네, 3천만 원이면 1,000만 원 버는 거예요, 거의. 그러니까 손실 보는 거 1,000만 원씩 손실 보는 거에 비하면 상당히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잘 안 움직이는 거는, 네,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돼요. 그거 뭐 열흘 한 달 안 갔다고 해가지고, 물론 바로바로 가는 게 좋은데, 아, 그 운이 그래도 따라야 되겠죠. 주식은 운이, 네, 운이 따르면 빨리 가고, 네, 운이 안 따르면 조금 늦게 가고 그렇습니다.
주연테크 같은 경우도 많이 갔잖아요. 300원짜리가 그렇게 안 가더니 300원대에서 1000원까지, 1100원까지 올라갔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 안 갔거든요. 이게 주연테크 제가 유심히 봤던 주식인데 보통 5, 6개월은 기본적으로 안 갑니다. 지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다 개인들이 바닥에서 매도하면 네, 그때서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매집을 해가지고. 그리고 올라가면 이제 개미들이 쫓아오는 거죠. 쫓아와가지고 계속 올라가면 괜찮은데 이게 흔들고 가기 때문에 개미들은 결국은 손실 보게 돼 있어요. 올라가면 사고 내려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자꾸 손실을 보게 되면은 매수하고 매도할 때 겁이 나요. 그래가지고 아까 어떤 분들 손이 떨린다 뭐 그러는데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손이 떨리는 거예요. 알 수가 없으니까. 편안하게 해야 되는데 그게 되질 않습니다. 네. 주식의 움직임을 알 수가 없잖아요. 예상을 할 수가 없으니까 손이 떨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면서 주식을 하게 되면은 네, 결국에는 실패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주식을 하면 안 됩니다. 네, 알고 하셔야 돼요. 알고. 지금 못하겠다 싶으면은 리딩을 받고 하시는 게 좋아요. 리딩을 받고 후원금 50만원 되는 게 거시기 해가지고 금액이 작은 분은 몰라도 금액이 좀 크면 2천만 원 이상 되면은 리딩 받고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50만 원이 아까워가지고 후원하는 게 아까워서 한 종목에 그냥 금방 80만 원, 100만 원 손실 금방 보잖아요. 100만 원, 80만 원. 한 500만 원치만 사도 1000만 원치 사면 얘기할 것도 없고, 근데 10%만 내려가도 100만 원이에요. 좀 전에도 리딩을 받을까 말까 고민하시던 분이 열흘 전에 결국은 리딩을 안 받았는데 종목 상담 해달라고 해줬는데 조금 사가지고 80만 원 손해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몇 달 기다리라고 했거든요. 그거 분전되려면 몇 달 기다려야 된다고 했는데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지금 리딩 받으신 분들은 지금 보름 만에 지금 300만 원, 최하 200, 3000 이상 갖고 하신 분들은 200에서 300, 300 이상 이렇게 지금 보름 만에 수익이 났어요. 그럼 한 달 하면은 벌써 수익률이 벌써 10%가 다 돼가거든요. 저보다 많이 났습니다. 수익이. 사실. 저는 리딩해주고 카톡 답변해주고 하기 때문에 사실 제 거는 그렇게 잘 못해요. 오늘만 조금 좀 많이 버는 거지 딴 때는 많이 못 법니다. 1000만 원만 가지고 하시더라도 리딩 받는 게 훨씬 나아요. 혼자 모르고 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리딩도 검증이 된 사람한테 받아야지, 검증 안 된 사람한테 리딩을 받으면은 리딩비 까먹고, 네, 또 손실 보고 이중으로 손실을 봅니다. 이중으로. 저도 예전에 20여 년 전에 하도 안 돼가지고 저도 전문가한테 리딩을 받아봤어요. 안 해본 거 없겠어요. 저도 다 해봤지.
두 번 해봤거든요. 두 번. 한 번 해가지고 실패해봐가지고 또 한 번 했는데 또 실패해봤어요. 두 분 다 환경와우에 나오는 전문가예요. 그냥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지만, 네. 한 사람한테 해가지고 실패를 봐가지고 환경와우에서는 엄청 떠들더라고요. 보통 전문가가 아니죠. 맨날 거기 나오니까 텔레비에. 했는데 손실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또 1인 자락 해가지고 또 손실 봐가지고 그 당시에 한 2억 정도 까먹었는데, 손실을 몇 천을 보고 리딩 받고 몇 천, 몇백, 몇억, 크게는 몇억 이렇게 보고 나면은 그 리딩비 몇백은 생각도 안 나요. 그냥 워낙 내 자금이 많이 까먹었기 때문에 그건 그냥 덤으로 까먹는 겁니다. 덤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검증된 사람한테 리딩을 받아야 됩니다. 리딩을 받더라도. 제가 한 달 되면은 리딩 받은 사람들 수익이 얼마나 났는가 대충 정확하진 않아요. 제가 얘기를 안 하면 모르니까 대충 매도 매수 하는 걸 제가 대충 다 알으니까 어느 정도는 알지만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되니까 현재 리딩 받는 분들 지금 100% 다 수익이 나고 있거든요. 전부 다 수익이 나고 있는데, 한 달 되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났나, 네, 그것도 한번 공개해 볼 생각입니다. 검증된 사람한테 리딩을 받아야 돼요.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 리딩을 받게 되면은, 네, 리딩비 내밀고, 네, 계좌 또 손실 보고, 네, 양쪽으로 손실을 보는 거예요. 그 전문가라고 해가지고, 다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1대1로 해주잖아요. 1대1로 카톡으로. 한 사람 포트폴리오까지 다 해주고. 일반인들은 단체로 해주잖아요. 단체로 얼마에 사라, 손절 얼마에 해라. 저는 손절이라는 게 없습니다. 매수하고 매도만 있어요. 손절해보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리딩 받다가 또 돈 좀 벌면 교육도 받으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완벽하게, 네, 주식 고수가 되셔야지. 제가 언제까지 하는 것도 아니고, 저도 이제 얘기했지만은 교육할 때 얘기했지만 제가 파생해가지고 예전에 좀 고생 좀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한 20억 이상 날렸는데, 네, 그것만 본전 찾으면은, 네, 저는 이제 유튜브니 뭐니 리딩이니 안 합니다. 이거 머리 아프고 돈 50만원 그 후원금 받아봐야 사실 큰 돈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정도 돈만 있으면은 뭐 주식에 올인을 하면은 엄청난 수익을 봐요. 10%만 수익 나도 한 달에 억대기 때문에 굳이 뭐 유튜브하고 리딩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얘기했죠. 앞으로 많이 해봐야 1년에서 2년, 네, 많이 해봐야 1년에서 2년인데, 그 리딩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주식을 빨리빨리 배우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게 했어요. 분명히 교육할 때도 그 받으신 분들 다 만족을 하셨고, 앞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만 하면은, 네, 수익 날 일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하락장에는 헤지를 꼭 걸어야 된다고 했죠. 헤지를. 네, 헤지를 걸어야 되는데 헤지를 걸을 때는 양봉이 나왔을 때 걸어야 돼요. 음봉 다음에 양봉. 네, 아니면은 음봉 나왔을 때 걸고 일부 걸고 또 양봉이 나오면 또 일부 걸고, 네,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미국 주식이 하락 신호가 안 나왔기 때문에 네, 헤지를 걸어서도 수익이 나면 매도를 하는 거예요. 미국 주식이 같이 폭락하면 절대 매도하면 안 됩니다. 그냥 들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50만원, 100만원 헤지 걸어도 그게 네, 500만원, 1000만원, 2000만원이 되는 겁니다. 네. 마이크로 컨텍스도 계속 올라가죠. 4,000원대에서 제가 매도를 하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5,000원, 5,400원까지 올라가네요. 이래서 절반 매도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좀 있으면 따버리네요. 100%. 한번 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계속 갑니다. 이게 가는 주식이 있고 또 가다가 내려오는 주식이 있어요. 네, 우리바이오 내려왔죠. 가다가 여기서 계속 안 갔잖아요. 다시 내려왔잖아요. 이게 내려왔다 가는 주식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또 성격이 다 틀려요. 생김새가 틀리듯이 사람이 주식도 다 틀립니다. 가는 방법도 다 틀리고 조종하는 방법도 틀리고, 네. 그 움직이는 방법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주식의 성격을 잘 파악해가지고, 네, 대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알지 모를 때는 절반 매도하고, 네, 절반은, 네, 지켜보겠다가 아니다 싶으면 다 매도하고, 네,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카스도 쉽게 빠지진 않네요. 1,500원 5점인데, 네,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카스가. 그리고 현대공업이 상당히 많이 갔죠. 현대공업이 어제 또 상한가 쳤다가 제대로 해주네요. 한동안 안 움직이더니 제대로 해줍니다. 네. 다른 종목 제가 얘기한 것도 결국엔 해주게 돼 있으니까, 네. 슈펙스도 한번 움직이니까 계속 움직이잖아요. 크게. 네. 440원까지 올라갔었네요. 한번 움직이면 이게 크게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그 방법이 없어요. 안 가는 주식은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기다려서 한번 터지면 절반 정도 매도하고 절반은 좀 갖고 있다가 좀 더 고점에 매도해야 돼요. KM제약을 3,000원에 절반 매도하고 3,000원에 절반 갖고 있으라고 했는데 3,000원에 절반 매도하고 절반은 3,100원에 매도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100원 찍고 내려오면 좋은데 100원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는데 조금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100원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500원이라든가 크게 좀 봐야 됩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그러면은 50원 100원 차이로 매도할 것 같으면 다 매도해버리는 게 낫죠. 뭐 별 차이 안 나니까 크게 좀 봐야 됩니다. 크게 절반은. 그리고 빠지면 또 절반 매수하면 되니까, 네, 빠져도 크게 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젬백스는 다시 내려오고 있죠. 네, 제가 위에서 힘이 떨어지면 내려온다고 했는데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젬백스가. 네, 34,000원 깨지면 손절해야 됩니다. 34,000원 깨지면 젬백스는 다시 또 3만원까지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HLB도 마찬가지잖아요. 10만원, 지금 10만원 초반까지 내려왔는데 다시 내려오죠. 15만원 찍고, 네, 10만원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면 외국인들은 산다고 했는데 외국인들은 사고 개인은 팔고, 네, 기관도 조금 샀네요. 오늘은 외국인이 조금 파네요. 한 3일 계속 사다가 HLB, 네. 그리고 신라젠도 마찬가지고 크게 움직이지를 못하죠. 네, 엊그저께 한 번 더 반등을 주긴 줬는데 크게 움직이지 못합니다. 사실은 돈이 안 돼요. 이런 거 가지고 하면은 돈이 되질 않습니다. 안정적으로 50만원을 먹든 100만원을 먹든 계속 꾸준히 저기 우리 후원금 내시고 하시는 분들 마냥 꾸준히 벌어야 됩니다. 꾸준히. 그래야 수익이 나는 거지. 네. 한 번 하는 거 보면 50만원, 뭐 30만원, 30만원, 50만원, 30만원, 20만원, 20만원, 80만원 이렇게 해가지고 벌써 한 300 가까이 수익이 났어요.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챙겨서 모아야 됩니다. 돈은. 그렇게 해가지고 벌어야지. 한 방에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은 그게 뭐 로또 마냥 운 좋으면 먹힐 수도 있지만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게 엄청 어려운 거예요. 한 방이라는 게. 로또가 평생 한 번 될까 말까 하듯이 주식도 한 방은 주식 평생 한두 번 될까 말까 합니다. 한두 번 될까 말까예요. 제가 20년을 했어도 진짜 한 방이라는 게 없었어요. 한 방이라는 게. 한 방을 해보지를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물론 뭐 장기로만 5년, 10년씩 묶어 놓았으면, 네, 종목을 볼 줄 알았으니까 몇 번 했을 건데, 제가 이제 그 옵션인가 뭔가 하는 바람에 그 기회를 놓쳤죠. 놓쳤어요. 종목을 볼 줄 아시는 분은 장기로 두려면 확실하게 장기를 둬야 됩니다. 아까 승인을 받죠? 계속 올라가는 거. 종목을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은 장기로 두면 절대 안 돼요. 그건 모험입니다. 모험. 쪽박이 되든지, 네, 그거는 대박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모르고 하면 쪽박 될 확률이 80%예요. 8, 90%. 장기를 둘 경우에. 대박 날 확률은 10%, 20%밖에 안 됩니다. 많이 돼요.
알고 하면은 네, 거의 대박 날 확률이 훨씬 많습니다. 대박은 안 나도 무조건 수익은 나죠. 손실은 거의 볼 확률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종목을 모르고 접근을 하면은 예, 손실을 보면 크게 볼 수가 있어요. 네, 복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네, 내일부터 이제 연휴가 4일인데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연휴 끝나고, 네, 새로운 마음으로, 네, 다시 한번 해봅시다. 네, 이번 연휴가 음력으로 음력 설이기 때문에 음력으로는 새해가, 네, 다시 1월 1일 다시 새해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주식으로, 네, 성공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평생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할 줄만 알면은, 네, 평생 돈벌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확실하게 주식을 배우고, 네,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벌써 20분이 넘었네요. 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카톡이나 전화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어려워서 전화를 못 하시는 분도 있는데, 네, 부담 갖지 마시고, 네, 전화를 하세요. 네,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고 서로 소통을 해야지 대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카톡이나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안 받으면 제가 바쁘든가, 네, 전화기를 쓰고 있는 거니까 카톡으로 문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계좌 까먹은 거, 네, 계좌 손실본 계좌를 몇 개 복구한다고 했죠? 네, 하도 안 돼가지고 복구를 해주는 게 몇 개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리딩을 받으면서 만약에 수익이 안 난다 그러면 제가 후원금을 받지 않습니다. 받질 않아요, 절대로. 네, 받은 것도 다 돌려줍니다. 그러니까는 걱정 마시고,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네, 제대로 해가지고 한 달에 뭐 돈 100만 원에도 버는 게 낫잖아요, 손실 보는 것보다. 그러니까 네, 잘 생각해 보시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쪽으로, 네, 방향 쪽으로 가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명절 연휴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